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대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황금동 캐슬골드파크 사 단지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육 년으로 십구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오삼 대로 충분한 천삼백구십구 세대로 최고가 팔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팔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. 구 위는 황금동 힐스테이트 황금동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삼십육 층, 용적률 이백칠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인 신축 칠백팔십이 세대입니다. 최고가 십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원 하락한 매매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. 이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. 팔 위는 범어동 범어일린의뜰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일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삼십 층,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인 신축 칠백십구 세대로 최고가 십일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사억 천구백만 원 하락한 칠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칠 위는 중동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사십삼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신축 칠백사십오 세대로 최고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삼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. 육 위는 남산동 청라 힐스자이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육십팔 퍼센트, 건폐율 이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삼 대인 구백사십칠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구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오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오 위는 수성동 수성롯데캐슬 더 퍼스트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으로 십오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이십칠 퍼센트, 건폐율 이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오 대로 여유가 있는 준신축 구백칠십구 세대로 최고가 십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 하락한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
사 위는 범어동 이편한세상 범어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 십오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팔십이 퍼센트, 건폐율 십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구 대인 팔백사십이 세대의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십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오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. 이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. 삼 위는 범어동 빌리브 범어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오 개동 최고 십구 층, 용적률 이백이십육 퍼센트, 건폐율 육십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구 대인 신축 이백이십칠 세대로 최고가 십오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천오백만 원 하락한 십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십억 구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범어동 범어센트럴 푸르지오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오 개동 최고 사십구 층, 용적률 칠백이십칠 퍼센트, 건폐율 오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팔 대인 칠백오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십삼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한 팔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일 위는 만촌동 만촌 삼정그린코아 에듀파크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이 층, 용적률 이백사십팔 퍼센트, 건폐율 이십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팔 대인 신축 칠백칠십사 세대로 최고가 십사억 천만 원에서 육억 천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칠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. 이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칠천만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